코스가 엄청 길 것 같은데? 여기 동굴 같은 거 있어. 야, 아쉽다. 못 찍어서. 야, 니네 물벼락 맞았는데.
아씨, 아니 뭐, 뭐 하자는겨?
와, 힘들다. 벨트 매야 돼.
그, 까? 그래.
나눠줄게, 엄마가.
음, 이게 되는 느낌이야.
잘 먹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잠깐만. 일단, 일단 구석으로 가자, 구석으로. 아.
네, 한번 먹어봐요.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씨. 아, 씨, 걸어오는데 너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문 열어줘.
안녕하세요. 어느 분 그리세요? 네 분 할까요? 그러면은
히히.
골랐어?
이만 칠천 원이어가지고 네 분 하시게 되면 이만.
지 너무 귀엽지? 잘 그렸는데?
똑같이 생겼어.
응. 귀여워, 귀여워. 들어가 봐, 일단 들어가 봐. 먹을 수 있나? 살 수 있나? 어? 뭐?
야채 너무.
야채전?
야채 너무.
아, 야채 이거?
어, 야채 너무.
귀엽다.
근데 난
살 거라고? 나 산다고 말 안 했는데?
아, 진짜.
사고 싶어?
음.
어, 여기 오리 귀여운 거 있다.
난 이거 그림이, 사진이 더 멋있다.
나 이거 떨어뜨렸는데?
감자 너무 귀엽지? 표정, 표정.
우와, 귀엽다. 근데 여기 엄마.
야, 흔들지 마, 흔들지 마, 그거 흔들지 마.
아니, 종이 울리는지 확인을 해야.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스티커도 예쁘고, 저거 뭐야, 여러 가지 있네. 지나가봐. 잔도, 잔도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엽지? 스티커래, 스티커. 귀엽다.
소스랑.
야, 얘네 또, 또 기념품 샀어. 과연 크기가 어떨지, 안에, 안에 들어있는 게 크기가 어떨지. 야, 엄청 상쾌, 상쾌해. 진짜, 아, 신선해, 신선해. 어, 육백 그램 정도랑. 어.
뭐 그런 것도 가져왔잖아.
제일 좋아하는 게
아,
아, 장작,
고래랑
맞아.
장작, 장작 있으면 장작 사고.
헉! 장작 사야 되는구나.
장작 여기.
하구 아구 그 그 그 그 그
<laughs>
음 음. 먹기마 먹기마 먹기마.
장작이랑 캠핑장에서 먹을 거. 하늘 색깔 너무 이쁘다. 가자. 나 지금 가슴 안으로 모래 들어갔어.
어디? 엄마 손에 있다고?
어, 허단이가 나 지금 뿌려가지고 나 지금 모래 벼락 맞았어.
<laughs> 아니.
야, 나 여기 가슴 안에 들어갔다고 모래가. 아, 씨.
그래.
진짜 좋았다. 아니, 그 다음 문자에다가 내가 남겼잖아.
들어와, 입구에 들어와서 여기 개수대 옆에 그리고 화장실, 샤워장.
그러니까 토치.
어, 토치. 오, 똑똑한데?
토치 없었으면 다 죽을 뻔했어, 굶어서.
구멍이고 뭐고, 마, 마시멜로 다 망하고 뭐.
아니네.
됐다. 우와. 먹어보자.
그지?
키에 계속 물 계속.
아니 너무 너무
정신없어. 뭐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너무 유- 어떤 유튜버가 옛날에는 문방구에서 문,
아, 매워.
아,
그 아저씨가
그래도 캠핑의 대,
응?
남친이었다고 한다.
여행의 대미의 장식은
그치, 불멍이지.
캠프파이어지.
그치, 따뜻해서 좋다.
추워? 추웠어?
어, 저기 좀 추워.
아니, 데려와. 의자 가지고 오고.
어, 다니 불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괜찮을까?
달콤한 한, 달콤한 그.
먹어. 너 계속 그럴걸?
어.
그래.
삼겹살 구워달라 해서 삼겹살도 구워주고.
그래, 잘했어.
그럼 다니가 아무것도 안 먹어서 큰일이다, 쟤.
그러니까 말이야.
콜라 남았나?
드디어 달을 볼 수 있게 됐다, 야.
예.
그냥, 그냥 해, 오빠.
오!
우와, 이렇게, 어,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구나.
오, 파란색.
어, 신기하다. 이게 오래 가는 거야?
몰라, 아직 가루가 위에 남아있네.
어.
우와.
진짜 이쁘다. 와, 색깔 되게 이쁘다.
나는 망원경 갖고 왔지. 달 보려고.
음.
와, 색깔이 예뻐요. 근데 색깔이
와, 달 진짜 이뻐. 이거는 눈 타나? 야,
초록색 됐어, 초록색.
도깨비볼이다. 누군 불멍하러 왔고, 누군 달 보러 왔고. 불멍은 이때까지 봤으니까.
와, 색깔.
엄마, 엄마, 지금 달 봐.
색깔, 어, 이쁘다.
가루 한참 걸리겠다. 됐어?
근데 진짜 모기는 안 뜯기는 것 같아. 대박.
딱 날씨가 괜찮네. 무역했네, 잘하네.
그러게. 뭐 늦잠 잤으니 뭐. 마치 우리가 했던 걸 본 거지. <laughs> 동영상이야.
왜냐면
아침.
캠핑에서 놀느라 숙제가 있었는데
응. 그렇구나. 자, 마, 마지, 마지막인 소감이 어떠세요?
야, 그럼 내일 내일 바, 다 해라.
다행이래잖아.
재밌었다.
아니, 왜 다 했냐면 내가 좀 속이 안 좋았거든.
어.
집에 가서 다 싸야.
아, 해결을 못했구나.
응, 여기서 못 사? 지난번에 해결했잖아.
응? 응.
아니, 그때는 잠깐 해서 하- 해결했고 지금
저기 근데
근데 여행은 어땠습니까? 재밌었습니까?
예.
네, 캐리커처랑 그리고 고래랑 이모가 오리 인형까지 사줘가지고 아주 좋았습니다.
음.
역시 구월, 구월 달에 생일인 사람은 아주 좋다.
<laughs> 여기 긁고,
다나, 네 용돈으로
여기 쫙 긁고, 아이고.
이거 다 물어줘.
와, 예쁘다. 아, 오늘 맑다.
그러니까 오늘 찍기를 오늘 오늘 같은 <laughs> 가려니까 왜 맑아져? <laughs> 완전 재수없어.
아, 너무 맑다.
완전 재수없어. 오늘 같은 날 또 맑아져.
맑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
응, 가. 어, 이쁘다. 말도 안 돼.
쓰레기가 좀 있네.
우리도 여기서 놀고 싶다.
놀다가
어.
아니야, 씻을 수가 없어.
어, 씻을 수가 없어. 씻는 게 문제. 여기서 숙박을 안 하는 이상 씻기가 너무 힘들어.
아, 숙박 안 하면 씻을 수가 없어?
음, 씻기가 힘들잖아. 뭐 그러면 너 젖은 채로 갈 거야.
떨어뜨리기라도 하고. 오박 육 일 국내여행 마지막 이야기, 어떤 곳에 가고 무엇을 했을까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